안녕하세요. 지니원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감사합니다.
처음 검자루를 잡았을 때 어떤 신비한 공간에 들어간 것처럼 느껴졌어. 완전히 낯선 공간이었지. 검 장인 한 분이 침대에 조용히 누워 있었어. 달빛이 그의 쇠약해 보이는 얼굴을 비추고 있었고 얼굴은 이미 생기를 잃어가고 있었어. 막 단조가 끝난 검을 그의 곁에 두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
이건 검에 깃들어 있는 기억이지?
맞아. 검의 장인은 스네즈나야에서의 사건의 진실을 이미 알았어. 이 신의 기술이 그들의 배반 때문에 큰 부상을 당했다는 걸 말이지. 그의 일생을 바친 건 분노를 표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보상 같은 거야. 우인단에게 속은 것을 후회했고 다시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었지. 그래서 그는 자신이 가장 만족하는 작품을 보낸 거야. 그가 이 의식에 깃든 검에게 어떻게든 이나즈마로 돌아가야 한다고 신신당부했어. 다만 그건 신에 필적하려던 게 아닌 그들도 한때는 휘황찬란한 인생을 살았고 믿을만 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함이었던 거야.
그랬구나. 장인의 뜻이 재앙신에 의해 왜곡되어 오늘날의 모습으로 변하게 된 거네.
맞아. 그 장인은 처음부터 그가 이룩한 힘이 재앙신의 힘이란 걸 몰랐어. 그런 원한이 이 검을 되돌이킬 수 없는 길로 인도했어. 이 검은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저질렀어. 그러나 그건 단지 주인을 잃은 검이 잘못된 길로 갈 때 바로잡아줄 사람이 없었을 뿐이지.
아, 너무 늦어버렸네.
맞아. 너무 늦어버렸지. 시간은 그의 고집 때문에 멈추지는 않아. 그의 염원은 아직 여정이 시작할 때에 멈춰 있어. 진정된 것 같은데 돌아가 보자.
과거를 돌아봤는데 막 단조되어 나왔을 때가 엊그제처럼 느껴지더군. 내게 의식을 준 보답으로 그의 염원을 위해서라면 모든 걸 다 포기할 수 있다고 했어. 하지만 어둠과 선혈은 사람을 마비시키듯 난 점점 보은과 원한의 차이를 구별하기 힘들어졌지. 그의 염원을 이루지 못했을 뿐더러 그의 염원을 더럽혔어.
드디어 사실을 직면할 수 있게 됐네.
약속을 했으니 눈앞의 결과를 받아들이고 아메노마 유야를 놓아줄게. 하지만 난 그래도 그의 염원을 포기할 수 없어. 그게 내가 존재하는 이유니까. 그래서 말인데 혹시 나를 도와서 그의 염원을 이뤄줄 수 없을까?
너의 염원을 추가 조건으로 거는 거야? 욕심 부리지 마!
반드시 이 순서여야 해. 일단 내 이야기부터 들어줘. 거절해도 약속대로 아메노마 유야를 놓아줄게. 내 검신과 지식은 그래도 너희들에게는 가치가 있잖아.
태도가 많이 부드러워졌네. 카즈하는 어떻게 생각해? 기회를 줄 거야?
일단 말해봐.
다들 고맙군. 내가 막 만들어졌을 때 그는 이미 병이 깊었지만 내게 위풍당당한 첫 출전을 선사해주고 싶어했어. 하지만 그는 병이 더 깊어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지. 그 후에 난 단 한 번도 나만의 전장을 경험해본 적이 없어. 나의 전투는 아무런 의미 없고 끝나지 않는 여행이었어. 계속 잘못을 저질러 왔지. 넌 꽤 좋은 칼잡이야. 너의 손을 빌려 무엇이 무사간의 전투인지 느껴보고 싶어.
그럼 상대는?
아메노마 유야를 풀어줄게. 의식이 회복되면 너희들이 설득해서 너와 싸울 수 있게 해줘. 분명 내게 엄청난 원한을 가지고 있을 테니 싸울 이유는 충분할 거야.
알겠어. 그럼 우선 정신을 차리게 해줘. 싸울 수 있는 체력이 있는지, 싸움을 원하는지 확인해볼게.
그렇군요. 제 몸을 이용해 사람을 해쳤군요. 한때는 그가 정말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러나 당신과의 약속을 지켜 해방시켜준 걸 보니 그도 영예와 치욕을 느낄 수 있는 것 같군요. 만약 이 전투를 통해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다면 받아들이겠습니다. 전 단순한 피해자로 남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텐류봉행에게 너의 무고함을 설명해줄 테니 걱정하지 마.
고맙습니다. 당신들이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이 일을 어떻게 수습해야 할지 몰랐을 거예요.
그럼 우리를 따라가시죠. 유랑무사가 또 올 가능성이 크니 이곳에 오래 머무르면 위험해요. 게다가 최후의 결투는 좀 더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남십자 무술대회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
맞아. 지금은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 저 검이 무슨 말을 더 할 것 같거든. 아이, 됐어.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지었지만 불쌍한 부분도 있는 거니까. 다들 준비됐지?
준비됐어? 그래, 알겠어. 이 신의 기술 계승자 카에데하라 카즈하입니다.
아메노마류 계승자 아메노마 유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한 수 배웠습니다. 이미 심하게 파손된 것처럼 보이지만 당신의 손에 있으니 빛이 어느 정도 회복된 것처럼 보이는군요. 불길한 기운은 없어졌지만 그 집착은 아직 변하지 않은 듯하네요.
당신도 정말 대단했어요. 녀석도 아마 최선을 다했을 거예요. 아직 할 말이 남은 듯하니 직접 하라고 할게요.
전에 있었던 일은 정말 미안함을 표하고 싶네.
나의 용서를 구할 필요도 없고 나도 피해자를 대표해서 널 용서할 자격도 없어. 모든 게 다 너무 늦었어.
난 용서를 바라지도 않아. 단지 모든 잘못은 이 신의 기술이 아닌 내 탓으로 했으면 해. 난 잘못된 길을 틀었지만 이 신의 기술에는 카에데하라 카즈하 같은 우수한 후계자가 있잖아. 부디 이것만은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래, 그건 카에데하라 카즈하 선생이 잘 처리해 줄 거라고 생각해.
정말 고맙군. 아메노마리오의 후손.
이 검이 또 한 가지 소원이 있는데 아메노마 대장간에 가고 싶다고 해. 다 같이 돌아가는 건 어때?
그곳에서 뭘 하고 싶은 건데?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그래도 아마 금방 끝날 것 같아.
아, 유야, 돌아왔구나.
걱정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저분들 덕분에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 신의 기술이 남긴 명검이 사람의 마음을 조종하는 무기가 되었더라. 후, 그들이 검을 단조하는 이념을 보면 그 경지에 달할 수 있을 것 같군. 정말 유감스러운 일이야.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단다. 상고 탐정소의 류지가 실종된 나가토를 찾았다 했거든.
정말? 무사하대?
그래, 꽤 심한 부상을 입었지만 목숨은 건졌다지. 유야도 돌아왔으니 모든 일이 다 잘 해결됐구나.
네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것 같아.
왜 그래, 카즈하? 검이 또 무슨 말을 했어?
어, 날 잠시 동안 조종하고 싶다고 해서.
뭐? 그건 안 돼! 왜 또 그런 요구를 하는 거야?
검을 단조하는 사람의 소원을 실현하는 방법이 떠올랐다고 해. 게다가 절대 내 몸을 가지고 나쁜 짓을 하지 않겠대. 녀석의 말을 들어주려고.
그건...
내가 뭐라고 해도
고마워. 나중에 설명해줄게. 준비 다 됐으니 시작해. 약속은 꼭 지키고.
나의 힘이 얼마 남지 않았어. 그가 없었다면 고갈될 생명을 피할 수 없었을 거야. 하지만 내가 미래를 포기하고 나의 모든 것을 모은다면 나의 검신을 다시 단조할 수 있어.
모든 것? 설마?
맞아. 나의 의식을 대가로 바치는 거야. 네 말이 맞아. 난 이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하지만 이 신의 기술은 아직 기회가 있어. 날 복원한다면 너희들의 가장 훌륭한 연구 재료가 될 거야. 전승이 이어지는 한 언젠가 영광은 돌아와. 비록 라이덴 쇼군에게 실력을 증명하는 건 내가 아니겠지만 그것의 근원이 이 신의 기술이라면, 그것이 카에데하라에 의해 증명된다면 그의 염원을 이룰 수 있겠지. 고마웠어, 카에데하라의 후손이여. 시간이 흐르고 그 이름을 아는 사람은 더 이상 없어졌지. 말하기 부끄럽지만 난 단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어. 카고츠루베 이신. 이 이름도 너에게 맡기지.
아, 편히 쉬어.
순서가 그런 뜻이었구나. 검을 단조한 사람의 소원을 이루고 나면 그의 의식이 영원히 사라지는 거였다니.
카고츠루베 이신, 그의 이름은 처음 들어봐. 그는 아마 자신의 한 행동들을 인정하지 않아 이 이름을 마음속에 묻어둔 것 같아. 의식이 사라지는 마지막 순간이 돼서야 말할 수 있었겠지.
그는 정말 검을 단조해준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주고 싶어 했구나.
강렬한 소원은 그가 나아갈 수 있게 해준 동기이기도 하지만 이 동기에 너무 집착해서 미래를 잘 보지 못한 것 같아. 나는 죄인에게 벌을 주는 것보다 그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방향을 고쳤으면 좋겠어.
나도 알고 있어. 그게 내 약점인 것 같아. 난 천생이 강렬한 염원에 감화되기 쉬운 성격이거든. 그가 천광에 맞서고 싶다고 했을 때도 그랬고, 사람들이 안수령을 폐지하고 싶다고 했을 때도 그랬어. 그리고 네가 신을 만나 혈육을 찾고 싶다고 했을 때도 그랬지. 그렇게 많은 걸 직접 보니 나도 모르게 빠져든 것 같아.
카즈하.
앞으로 난 너희를 응원할 거야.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
맞다! 쿠조카마지에게도 말해야 하지 않을까?
아, 맞아. 일이 해결됐다고 알려야 해. 마침 나도 그에게 답을 줘야 할 일이 있거든.
너희들이구나. 일이 해결됐다고 들었어. 과정이 위험했지만 아무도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텔료 봉행들이 그 위험한 창고는 이미 처리했어. 아메노마 유우야에 대한 조사 결과도 곧 나올 거고. 아마 그에게 책임은 묻지 않을 거야.
<laughs> 소식이 정말 빠르네.
그럼 이 일에 대해서는 또 말할 필요는 없겠네요. 전에 물어본 문제에 답해드리려고요. 일단 이 요도를 보시죠.
이건
카고츠룹의 이신, 이미 실전된 카에데하라 가문의 단조술로 만들어진 무기죠. 우연한 기회로 이 검을 회수하고 복원시킬 수 있었어요. 게다가 이 신의 기술을 잇기로 검과 약속했어요. 그래서 전 앞으로 이곳저곳 여행하면서 이 검을 연구할 생각이에요.
그렇군. 알겠어.
카에데하라는 항상 검을 단조하는 가문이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만약 제가 당신의 호의를 받아들였다면 막부와 산호공의 싸움에 휘말렸을 거예요. 그런 건 저에게 잘 안 맞거든요.
아, 그건 오해야. 절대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야.
알아요. 다만 전 제가 하고 싶은 일을 계속하고 싶거든요.
좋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저번에 한 그 말은 없던 걸로 할게. 하지만 생각이 바뀌거나 막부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날 찾아와.
네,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어디로 떠날 거야, 카즈하?
아, 일단은 누님을 따라 바다를 항해하겠지? 다음 목적지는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부는지에 달렸겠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없는 힘도 생긴답니다. 즐게 마시길 바랍니다.